배달기사인 주인공은 하루 종일 오토바이를 타고 수많은 음식을 배송하느라 매우 바쁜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토바이가 갑작스럽게 고장이 나서 더 이상 배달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토바이가 없으면 다음 배송 일정에 차질이 생겨 계약 위반으로 큰 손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객 불만도 커질 수 있어 마음이 급합니다. 거기에다 이번 달 생활비도 거의 바닥나 집세조차 낼 형편이 되지 않습니다. 가족의 식비도 걱정되고 급하게 돈이 필요하지만 주변에 도움을 청할 만한 사람도 마땅치 않습니다. 당장 수리비와 생활비를 마련해야 하는데 막막함에 고민이 깊어집니다. 이때 주인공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간편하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이야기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진행하는지, 절차가 복잡하지는 않은지, 또 믿을 만한 방법인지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여러 정보를 비교해보니 소액결제 현금화는 합법적이고 안전한 업체를 통해 진행할 때 신속하게 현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 절차는 매우 간단하며 소액결제를 활용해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담받은 내용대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 편의점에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했습니다. 구매한 후 문자로 받은 코드 번호를 상담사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사실 처음이라 긴장이 많이 됐지만 생각보다 절차는 간단했습니다. 코드를 보낸 지 십 분도 되지 않아 제 계좌에 현금이 입금되었습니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입금 알림을 보는 순간 진심으로 안도했습니다. 그 돈으로 바로 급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었고 순간 머릿속에서 짙게 드리운 먹구름이 조금 걷히는 기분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합법적인 등록 업체를 이용하지 않으며 개인정보 유출이나 상품권 사기 같은 문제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식 업체를 통해 진행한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절차 없이 급하게 필요한 자금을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고 처음 이용하더라도 설명이 친절해서 정말 든든했습니다. 지금 당장 자금이 급하신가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며 카톡이나 전화로 간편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복잡한 절차 없이 십 분 안에 현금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덕분에 주인공은 오토바이 수리비와 생활비를 모두 해결할 수 있었고 다시 안심하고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어려움도 소액결제현금화 덕분에 빠르게 극복할 수 있었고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